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보아라, 내가 문 앞에 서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다. 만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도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Why 어묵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퀴즈를 한번 풀어볼 텐데 어떤 퀴즈냐? 소리 퀴즈입니다. 다음 소리를 잘 듣고 어떤 소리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잘 들어보세요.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어떤 소리일까요? 정답은 바로 불 켜고 끄는 소리였습니다. 모두 맞췄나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소리일까요? 한 번 더 들어볼까요? 무언가 터지는 소리 같은데 정답을 말하면 아마 아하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려줄게요. 자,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바로 포장 뽁뽁이 소리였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어려워요. 잘 들어보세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어떤 소리일까요? 힌트, 학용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답은 바로 가위질하는 소리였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소리일까요? 너무 쉽지요? 정답은 바로 문 두드리는 노크 소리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소리이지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은 총 몇 문제를 맞추었나요? 오늘 이렇게 소리 퀴즈를 하며 말씀을 시작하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 Why 어묵이라는 주제가 바로 이 소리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소리가 있어요. 방금 네 문제 말고도 정말 많은 소리가 있지요. 지금도 여러분은 설교라는 소리를 듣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세상의 다양한 소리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어떤 소리는요, 우리가 듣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반면 어떤 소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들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은 우리가 꼭 들어야 할 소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소리가 무엇인지 집중해서 한 번 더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보아라, 내가 문 앞에 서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다. 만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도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우리가 꼭 들어야 할 소리 발견했나요? 세 글자, 내 음성. 여기서 말하는 내는 예수님을 의미해요. 즉, 예수님의 음성, 예수님의 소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꼭 들어야 할 소리 무엇이라고요? 함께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소리, 예수님의 소리. 예수님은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합니다. 우리는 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를 들어야 할까요? 그 이유에 대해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쳐주며 삶 가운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게 해줍니다. 또한 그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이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진리를 가르쳐주고 우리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진리란 쉽게 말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하는 내용들을 말해요. 바로 그 진리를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에게 잘못을 알려주고요. 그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도록 가르쳐 준다고 해요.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본 적 있나요? 말씀을 읽거나 듣는데 이 마음이 콕콕 찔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살라고 알려주시는데 그래서 내 모습을 말씀에 비추어 보니 그렇지 못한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하나요? 내 잘못을 깨닫고 다음부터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진리를 깨닫고 잘못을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다면 다음 질문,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따라합니다. 세상의 소리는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본 적 있나요? 방이 너무 시끄러운 나머지 거실이나 부엌에서 하는 이야기가 들리지 않았던 경험이요. 아마 강도사님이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이 방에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놀고 있었어요. 그때가 식사할 시간이었는데 이 부엌에서 어머니가 부르시는 거예요. 한길아, 밥 먹자. 그런데 당연히 소리가 안 들렸지요. 음악을 정말 크게 틀어놓았거든요. 이후 어머니께서 몇 번을 더 부르셨던 것 같아요. 한길아, 밥 먹자. 밥 먹어야지. 얼른 나와. 안 나와! 그렇게 등짝 스매싱을 맞았던 슬픈 기억이 있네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세상의 소리로 가득해요. 스마트폰 소리, 텔레비전 소리, 공부의 소리, 친구들과 재미있게 노는 소리, 이외에도 정말 많이 있지요. 만약 여러분에게 그 소리만 계속해서 들린다면 어쩌면 꼭 들어야 할 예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에 꼭 들어야 할 소리, 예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 세상의 소리를 잠시 줄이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세상의 소리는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자. 여러분이 예수님의 소리를 잘 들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준비한 것이 있어요. 바로 어묵이에요. 어묵에는 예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성경 말씀이 담겨 있어요. 이 어묵을 통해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세상의 다양한 소리들을 잠시 줄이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곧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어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어묵하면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신호등이에요. 신호등은 신나는 말씀 읽기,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등불 따라 행동하기에 앞 글자를 따서 만들어졌답니다. 여러분이 어묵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를 더욱 잘 들을 수 있도록 어묵의 핵심 신호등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신, 함께 따라합니다. 신나는 말씀 읽기. 한 번 더, 신나는 말씀 읽기. 여러분, 신이 무슨 색으로 되어 있나요? 빨간색. 신호등에서 빨간불이 켜지면 어떻게 해야죠? 그래요. 가던 길을 멈춰야 해요. 빨간불이 켜지면 가던 길을 멈추는 것처럼 하루에 한 번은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말씀을 읽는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세상의 소리는 잠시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는 것이지요. 어묵을 다른 말로 QT라고 부르지요. QT란 quiet time, 우리말로 조용한 시간에 앞 알파벳 Q와 T를 따서 만든 단어랍니다. 세상의 소리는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자 비슷한 의미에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여러분은 신나는 말씀 읽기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혹시 숙제를 하는 것처럼 이 시간을 보내는 친구가 있지 않겠죠? 아니면 말씀은 읽지 않고 바로 아래의 질문으로 껑충 넘어가는 친구도 없을 줄 믿습니다. 신나는 말씀 읽기, 예수님의 소리에 집중하기 위해 여러분 내일부터 이렇게 시간을 보내봅시다. 첫째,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정해주세요. 그리고 둘째, 말씀을 읽기 전 이렇게 기도합시다. 오늘 어묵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셋째, 말씀을 읽는데 최소 2번에서 3번은 꼭 읽길 바래요. 한 번은 말씀을 쭉 그냥 읽고 두 번째부터는 펜을 들고 읽으면 더욱 좋습니다. 기억에 남는 구절에는 밑줄을 긋기도 하고 모르는 단어에는 동그라미로 표시도 해 놓으면서요. 그렇게 말씀을 읽으며 꼭 들어야 할 소리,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길 바랍니다. 이 시간이 바로 신나는 말씀 읽기랍니다. 그리고 아래 질문에 답을 달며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길 바래요. 신나는 말씀 읽기 어떻게 한다고요? 첫째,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정한다. 둘째, 말씀 읽기 전 기도하기. 셋째, 최소 2번에서 3번 읽기. 다음 호 함께 따라합니다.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호는 무슨 색으로 되어 있나요? 노란색으로 되어 있지요. 신호등에서 출발 직전 노란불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곧 출발할 테니 준비하세요. 즉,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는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기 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읽은 말씀의 의미를 깨달으며 준비해요. 깨달아야 그대로 행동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말씀은 이것을 의미했는데 내 마음대로 행동한다면 말씀을 읽은 의미가 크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는 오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 거지? 이렇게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이 말씀에 대한 설명을 적어 놓았어요. 그 글을 읽고 곰곰이 생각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 여기까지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등 함께 따라합니다. 등불 따라 행동하기. 등은 무슨 색으로 되어 있죠? 초록색. 신호등에서 초록불은 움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강도사님이 사진을 몇 장 보여줄게요. 강아지, 그리고 새, 어흥 호랑이 사진인데요. 화면에 보이는 강아지, 새, 호랑이 살아있는 것 같나요? 죽어있는 것 같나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세 사진 모두 살아있는 동물이 아니라고 합니다. 박제라고 하는데요. 박제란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썩지 않게 한 다음에 그 안에 솜과 같은 것을 넣어서 만든 것이라고 해요. 아마 강도사님이 박제라고 말하지 않았다면 살아있는 동물로 생각했을 친구들이 대다수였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할게요. 화면에 보이는 박제와 진짜 동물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살아있냐, 그렇지 않느냐, 살아있어서 움직일 수 있는가, 움직일 수 없는가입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강도사님이 말씀을 한번 반대로 거꾸로 읽어보았어요. 그럼 이렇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이 따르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씀을 읽고 깨달았다면 그 다음 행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불 따라 행동하기에는 여러분이 깨달은 말씀을 직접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실천 내용들이 적혀 있답니다. 여러분, 어묵책을 덮었다고 끝이 아니에요. 책을 덮고 등불 따라 행동하기의 내용을 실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어묵의 신호등을 살펴보았어요. 어묵의 신호등을 통해 날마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그 소리에 귀 기울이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떠오르는 분이 한 분 있었는데요. 바로 강도사님의 외할아버지예요. 외할아버지는 강도사님이 초등학생 때 돌아가셨어요. 강도사님이 초등학생 때이니 꽤 오래전 일이라 이 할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런데 그 기억 속에 또렷이 남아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매일 말씀을 읽으시는 모습이에요. 어느 정도로 매일 말씀을 읽는 자리를 지키셨냐면 몇 년 전에 외가댁에 갔을 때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삼촌이 한 수첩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외할아버지의 수첩이었습니다. 수첩에 적힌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바로 이 페이지 때문이었어요. 뭐라고 적혀 있냐면 구약과 신약 성경의 장수를 일일이 세어서 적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야 인터넷에 기록해보면 바로 알 수 있지만 할아버지가 이 수첩을 기록할 당시에는 인터넷이 잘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일일이 장수를 확인하며 적어 놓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 보이나요? 구약과 신약의 장 안에 있는 절 숫자도 일일이 세워서 적어 놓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구약과 신약이 몇 글자로 되어 있는지도 세어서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여러분, 상상이 되나요? 강도사님은 이 수첩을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도대체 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무엇 때문에 외할아버지는 이렇게 하셨던 것이지? 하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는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매일 말씀 앞에 계시는 할아버지의 모습이요. 매일 말씀 읽는 자리를 지키며 세상의 소리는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는 시간을 갖고자 정말 애쓰셨구나. 꼭 들어야 할 예수님의 소리를 날마다 듣고자 말씀 앞에 나가기 힘쓰셨구나. 이 수첩을 보면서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수첩을 보여주며 삼촌이 한마디 툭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는 매일 말씀을 읽으셨던 것 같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여러분도 날마다 세상의 소리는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는 시간을 갖고 있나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소리를 잘 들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준비한 어묵, 이 신호등을 통해 날마다 꼭 들어야 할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꼭 들어야 할 소리는 어떤 소리였나요? 예수님의 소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소리를 왜 들어야 했죠? 바로 진리를 가르쳐주고 우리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다음 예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함께 따라합니다. 세상의 소리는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자. 여러분이 예수님의 소리를 잘 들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이 준비한 것이 있었어요. 무엇이었죠? 중요합니다. 어묵. 그리고 어묵하면 신호등을 기억하자. 바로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묵을 통해 날마다 세상의 소리는 잠시 줄이고 꼭 들어야 할 소리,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꼭 갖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로 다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위해 하루에 한 번은 꼭 세상의 소리를 잠시 줄이고 예수님의 소리를 키우는 시간을 어묵을 통해 갖기를 이 시간 다짐합니다. 날마다 어묵을 통해 진리를 깨닫고 우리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